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뭔가요? 역전을 이뤄내기 위해서잖아요. 이미 일 등급, 뭐 전교 일 등인 애가 지금 이걸 보고 있을 리는 없을 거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여름방학이라는 기간을 어떻게 보내야지 여러분들보다 저 앞에 서 있는 저 친구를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두 가지를 컨트롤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공부의 양을 컨트롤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공부의 질을 컨트롤 해야 돼요. 이게 당연한 말처럼 보이는데 지키는 학생들이 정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자, 첫 번째 공부의 양이에요. 일단 여러분들이 진짜 역전을 꿈꾸고 있다라고 하면 하루 최소 공부 시간이 열두 시간이어야 돼요. 학교 다닌다고 자습 못했던 거 이번 여름방학에 다 해야 됩니다. 인강 보는 거 포함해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자리에 앉아있는 시간이 최소 열두 시간은 돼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들으면 맞아 맞아 열두 시간 해야지 라고 <laughs> 하겠지만 이거 삼 일 이상 지속하는 애를 찾아보기가 힘들어. 그래서 열두 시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이 한 달 좀 넘는 시간 동안 계속 달성해내려면 절대로 개인 독서실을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집 앞에 있는 뭔가 개별 독서실 이런 데 가서 성공하는 건 진짜 의지력이 미치도록 높은 애들이나 가능한 거지, 여러분들 대부분은 의지력이 약해서 지금까지 공부도 안 했고 지금 성적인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거길 가면 안 돼. 여러분은 무조건 생활 통제가 되는 독학재수학원을 가야 돼요. 거기에 한 한 달 정도 등록을 해가지고 딱 그때 기간만큼이라도 좀 관리를 받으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해나가야 돼요. 이때 독재 가는 게 좀 돈이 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재수해서 쓰는 돈에 비하면 엄청나게 적은 돈이니까 좀 돈을 쓰더라도 가시는 걸 저는 정말 추천합니다. 근데 또 여기까지 보고 집 주변에 뭐 독재가 없어서 아니면 독재를 다닐 형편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개인 독서실을 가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고삼들 중에서는 이런 학생들이 사실 대부분일 거야. 그래서 내가 독서실을 가더라도 그나마 성공 확률을 좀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중요한 거니까 이번 여름방학 때 무조건 지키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독서실 선정을 해야겠죠. 독서실은 무조건 친한 친구가 없고 집과 멀리 떨어져 있는 곳으로 설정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아침에 버스를 타고 가도 좋아. 그 버스 타고 가는 시간 아깝다고 막 할 수도 있는데 무조건 집과 떨어져 있어야 돼요. 왜냐? 여러분들 밥 먹을 때 밥값 아낀다 뭐 한다 하는 핑계로 집 와서 밥 먹죠. 아, 여름방학 때 무조건 뭐 한두 번 정도는 집 와서 밥을 먹게 될 거예요. 가까운 독서실에 다니면. 그때 여러분들이 정말 밥만 먹고 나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요. 그건 진짜 피씨방 가서 게임 안 하겠다는 말이랑 똑같아요. 무조건 내가 편안한 공간으로 가면 몸이 풀어지고 정신이 풀어지게 돼 있고, 그러면 밥만 먹고 나오는 게 불가능해져. 티비 또 밥 먹으면서 켜겠지, 유튜브 밥 먹으면서 보겠지? 그럼 그 유튜브 영상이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 추천해 줄 텐데 그거 보면서 계속 두 시간, 세 시간 날리고, 그렇게 하면 자괴감 들어가지고 아 그냥 오늘은 좀 집에서 쉴까? 그러면 오후 세 시에 밥 먹으러 왔는데 그냥 저녁 여덟 시까지 스트레이트로 쉬어버려. 여덟 시 되니까 배고파가지고 또 뭐 치킨 시켜 먹겠지? 치킨 시켜 먹고 또 배부르니까 그냥 쉬어. 웹툰 보거나 유튜브 보면서 쉬고, 어느덧 시간 보니까 열한 시. 아 그냥 내일부터 하자 하고 내일 일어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자면 그나마 다행이야. 또 새벽 두 시까지 유튜브 보겠지? 그러면 일어나는 게 원래 여덟 시였는데 열 시에 일어나고, 열 시에 일어나던 게 다음날은 또 열두 시, 한 시 계속 무한 delay 되면서 그냥 여름방학이 어느 순간 끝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미친 사태를 막으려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친구가 없는 멀리 떨어져 있는 독서실을 가야 돼. 무조건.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들은 공부를 그렇게 의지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뭐 올 일 등급이 아니겠지. 뭐 재능도 있겠지만. 그래서 팁을 주면 여러분들 독서실 가잖아요. 그럼 한, 한 사, 오 일만 독서실에서 그 열심히 공부를 해봐도 여러분들 주변에 이 독서실에서 정말 일찍 나와서 늦게까지 공부하는 열심히 하는 딱 한 명이 보여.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그 한 명이랑 내가 대결을 한다고 생각해. 걔가 나오면 나도 나와. 걔가 쉬어? 그럼 나도 쉬어. <laughs> 걔가 밥 먹으러 가? 나도 밥 먹으러 가. 이런 식으로 그 친구를 마치 스토킹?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 친구를 이게 내면의 어떤 경쟁자로 삼아서 조금 서로 자극을 받으면서 공부를 해보라고요. 제 친구 중에 공부를 거의 내신 팔, 구 등급 받았던 애가 있어. 근데 걔가 팔 개월 정도 그렇게 자기 독서실에서 제일 공부 열심히 하는 애 따라 해가지고 팔 개월 만에 그 경찰 합격했거든요. 아, 그거 보고 아 진짜 저도 머리를 딱 쳤어. 와, 진짜 이거 효과적인 방법이다. 저도 독재 다닐 때 생각해보면 주변에 열심히 하던 누군가를 따라가지고 좀 경쟁 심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주말에 공부하기 싫어도 걔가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나도 나가게 되고, 보통 이제 여름방학 때는 막 다 같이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내 노력의 척도로 삼을 수 있는 누군가 필요하긴 하거든. 그래서 그렇게 설정을 하고 그 친구랑 <laughs> 이제 대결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효율이 좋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아까도 말했지만 밥은 무조건 밖에서 먹어요. 집에서 먹는 순간 어, 그날 공부는 그냥 안 하겠다는 뜻이랑 똑같아요. 메뉴는 통제를 안 할게. 뭐 엽떡 먹어, 마라탕 먹어, 네 좋아하는 거 다 먹어, 탕후루 먹어. 먹더라도 무조건 밖에서 먹어야 돼. 집에 들어가는 순간 끝이야, 진짜로. 그리고 플러스 무조건 혼자 먹어야 돼. 무조건. 혼자 먹다가 배가 터지는 한이 있더라도 혼자 먹는 게 나아요. 같이 먹으면 절대로 그 식사가 삼십 분, 한 시간 내에 끝나지 않아요. 절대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시간도 정해줄게. 독서실 가는 시간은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로 정해두는 게 좋아요. 이거 너무 또 빡빡하게 잡으면 내가 어기는 날이 <laughs> 많아지면서 그냥 그 규칙의 의미가 없어지거든. 그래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독서실 출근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서실에서 나오는 시간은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 그러고 이제 씻고 뭐하고 집에서 잠에 드는 거는 열두 시 전후로 무조건. 그래야지 여러분들 잠이 부족하지 않게 계속 공부를 해나갈 수 있어. 그리고 이것만 들으면 어 별로 그렇게 안 빡세 보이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름방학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무조건 꾸준함이에요. 그러니까 여름방학은 솔직히 나 자신과의 싸움이거든, 이 기간은. 그러니까 누군가가 옆에서 학기 초처럼 그렇게 막 쪼아주지도 않고 수능 직전처럼 막 그렇게 긴장감 있는 그런 분위기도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결국에 내 스스로가 계속 자기 검열을 하면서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너무 초반에 타이트하게 가다 보면 내가 내 스스로 규칙을 지키지 못하는 순간이 왔을 때 모든 걸 탁 놔버리는 수가 있어. 그래서 에너지가 조금 남아있더라도 새벽까지 공부하는 건 좀 자제하시고, 에너지를 비축해서 다음 날도 오늘 했던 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공부를 한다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대부분 애들이 초반에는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하는데 어느 날 한 다섯 시간 찍혀 있어, 플래너 보면. 그 다음 날 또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laughs> 이렇게 하면서 여름방학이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열두 시간 하다가 하루는 좀 열 시간 하더라도 그 다음날 또 열 시간 할 수 있도록 요렇게 꾸준하게 가지고 가주는 게 진짜 중요하다. 그다음 마지막! 마지막 휴대폰이죠. 여러분들 망하는 이유가 뭐야? 진짜 가장 큰 이유가 휴대폰이야. 그래서 제가 항상 휴대폰 없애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 듣는 학생들이 백 명 중 한 명? <laughs> 그래서 저도 타협을 했어요. 아 그래, 휴대폰을 그래 바꾸진 않더라도 독서실에 있는 시간만큼은 사물함에 휴대폰 전원 꺼놓고 놔두자. 그리고 집 와서 휴대폰 해. 왔다 갔다 하는 길에 휴대폰 해. 그래. 대신에 공부하러 간 그 독서실 내에서는 절대로 건드리지 않기. 여러분들이 이거를 진짜 딱 더도 말고 한 달만 지키잖아요. 자, 상위 일 퍼센트예요. 진짜 제 말이 거짓말 같으면 여러분들 여름방학 끝나고 반에 가가지고 여러분만큼 공부한 애가 있는지 한번 봐봐. 한 명도 없을걸? 왜냐면 대부분 애들이 이제 필리핀으로 가족여행을 떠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여름방학 계획이 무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공부의 질이에요. 사실 공부 양만 때려박는다고 누구나 일 등급 될 것 같았으면 재수 삼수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왜 재수 삼수를 하냐? 공부의 양은 충족이 되더라도 질이 충족이 안 돼서 그래. 근데 여러분들이 여름방학 때는 그 어떤 과목보다도 국어와 수학 공부의 질을 잡아야 돼요. 왜냐면 국어랑 수학은 영어 사탐과 다르게 암기로 커버가 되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탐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개념 암기를 완전 빠삭하게 하고 있어. 모든 개념을 내가 툭 누르면 나올 정도 다 알고 있어. 그러면 최소 이 등급은 나오잖아. 영어도 내가 수능에 나오는 모든 단어를 다 알고 있어. 그러면 솔직히 이 등급은 나오잖아. 공부 열심히 한다는 기준하에. 근데 국어랑 수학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에 있는 모든 지문의 내용을 다 머릿속으로 외우고 있어도 일 등급이 보장이 안 돼. 이 등급도 보장이 안 돼. 그러니까 삼 수, 사 수, 오 수 해도 그때쯤이면 머릿속에 거의 다 있을 거 아니야. 모든 기출문제가. 그렇게 해도 또 사 등급 나오고 삼 등급 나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보시는 피라미드는 교육학을 공부하면 무조건 중요하게 배우는 사람 중 한 명인 블룸이라는 사람이 만든 건데, 공부의 난이도, 즉 인지의 복잡성을 기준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구성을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여기 피라미드 보시면 첫 번째 단계가 기억이죠. 그러니까 기억이 머리를 그렇게 복잡하게 안 써도 되는 최하위의 공부라는 거야. 단어를 암기한다든지 뭐 기출문제를 외운다든지 유형을 외운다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 두 번째가 이해예요. 이해는 기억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의 사고입니다. 그 다음이 적용이고, 그 다음이 분석, 그 다음이 평가, 마지막이 가장 어려운 게 창조야. 여러분도 충분히 납득이 되시죠? 그러니까 뭔가를 달달달달 암기하는 거는 뭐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다 할 수 있잖아. 근데 어떤 어려운 텍스트를 보고 그 텍스트 안에 있는 의미를 이해해내는 거, 그거는 좀 똑똑해야 할 수 있는 일이겠죠? 그 다음에 그 이해한 걸 바탕으로 적용시키는 거, 또 새로운 자료를 보고 분석하는 거, 이 자료가 좋은지 안 좋은지 평가하는 거, 이 자료를 토대로 무언가 아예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 이런 단계가 높아질수록 더 똑똑해야 되잖아요. 국어와 수학이 성적을 올리기 어려운 이유는 이 피라미드 중에 이해의 단계까지 도달하기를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국어와 수학은 암기로는 안 돼. 왜냐면 내가 난생 처음 보는 지문, 내가 난생 처음 보는 문제가 나오거든. 영어는 내가 봤던 단어가 나오잖아요. 탐구도 내가 봤던 개념이 나오잖아. 근데 국어 수학은 아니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방학 때 국어 수학을 정복하는 데 힘을 써야 돼. 예를 들어서 공부 시간이 열두 시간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국어에 한 네 시간 반, 수학에 네 시간 반, 국어 수학 성적이 낮은 학생이라면 그 다음에 남은 시간을 이제 영어 반, 탐구 반 해가지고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결국에 이해 단계에 있는 수준 높은 공부를 하려면 몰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몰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얼마 없어. 이제 여름방학 끝나고 나면 구모 바로 치죠? 근데 구모 치고 나면 수시 원서 어디 접수할지 막 그런 거 신경 쓰고, 또 논술하는 애들은 논술 공부할 거고, 그 다음에 졸업사진 찍고, 뭐 그 다음에 백 일 깨졌다 오십 일 깨졌다 하면서 막 뉴스 나오고, 여러분들이 절대 집중을 그렇게 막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정말 몰입의 단계에 빠져서 무아지경으로 정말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 이 여름방학이에요. 칠, 팔월. 그래서 몰입이 가능한 칠, 팔월에 이해 단계로 넘어가서 공부해야 되는 국어와 수학의 성적을 쫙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후 기간에는 이 두 과목의 성적을 유지시킴과 동시에 탐구 영어를 끌어올려야 돼. 왜냐면 이 막판 가서는 암기 위주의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데 집중이 잘 안 되니까. 영어랑 탐구는 그렇게 해도 성적이 어느 정도 오르거든. 여러분들이 진짜 제가 시키는 대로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진짜 상위 일 퍼센트야. 이렇게 여름방학을 보내면. 그리고 이렇게 한 애들이 역전이란 걸 해내요. 보통은 근데 이거 반대로 하거든. 여름방학을 쉬운 공부 위주로 해. 암기 위주의 공부. 국어 같은 경우에도 기출문제 보면서 스스로 막 머리 지끈거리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비에스 달달 외우고 있고 뭐 실모 풀고 있고, 그러니까 전혀 머리를 안 써도 되는 그런 공부. 그러다가 이제 구모 보고 다급해져가지고 국어, 수학, 실모 왕창 사고 그거 양치기 하면서 어, 점수 좋게 나오면 뭐 또 자기 위로 했다가 나쁘게 나오면 또 아 이건 쓰레기야, 뭐 문제 퀄이 별로야 이렇게 판 평가질 했다가, 그러다가 결국 수능 가가지고 육구 때랑 비슷한 성적을 받는 거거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국어랑 수학의 성적을 어떻게 이제 잡냐, 여름방학 때 어떻게 질 높은 공부를 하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딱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뭐냐, 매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지끈거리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강사가 야, 이번 여름방학에 이렇게만 따라와, 이렇게만 하면 니네 일 등급이야, 엄청 쉬운 루트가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말한다? 여러분들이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푸는데 머리가 안 아파. 그냥 내가 열심히 하는 거지 머리가 안 아파. 막 지끈거리거나 답답하고 그런 느낌이 없어. 공부를 하는 순간순간마다. 문제집은 막 쌓여가는데 내가 푸는 양들은 어느새 뭐 좀 꽤 돼 가는데 그런 느낌이 없다? 여러분은 정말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수능을 망하게 돼 있어요. 왜냐? 내가 아까 계속 말했잖아. 그 블룸의 이해 단계에서 두 번째 이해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무작정 양만 때려박는 거는 어떤 새로운 사실을 내가 혼자 끙끙대면서 답답해하면서 미쳐가면서 이해하는 과정이 아니라 그냥 풀이를 무의식적으로 암기하고 있는 거예요. 국어 같은 경우에도 작품의 해설을 무의식적으로 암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생판 새로운 게 나왔을 때는 허둥대다가 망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강의를 보든 책을 풀든 뭘 하든 무조건 기준은 머리가 지끈거리는지. 수학도 마찬가지야. 내가 지금 이걸 풀면서 정말 머리가 지끈거리게 생각하고 있는지. 근데 대부분 바로 답지를 보는 애들은 이게 잘 안 돼. 물론 제가 수학은 잘 몰라서 수학은 제가 수학 잘하는 친구랑 얘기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을 정해놓고 답지를 봐야 된다고 하긴 하던데, 아, 국어도 마찬가지죠. 뭐 무한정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 고민하는 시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여러분들이 성장한 시간인데, 그러니까 그 시간을 너무 짧게 가지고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그 시간이 사실상 버리는 시간이 아니야. 여러분들의 능력이 한 단계 퀀텀 점프하고 있는 그 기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국정원이랑 기밀문서 이거를 정말 미친 듯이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걸 푸는 학생들은 걱정이 안 되는데, 만약에 자기가 다른 걸 지금 풀고 있다, 다른 커리를 타고 있다라고 하면 진짜 이걸 점검을 해봐. 이건 사실 여러분들이 무슨 커리를 타고 있어도 가장 핵심이 되는 기준이거든요. 내 머리가 계속 지끈거리는가. 다른 과목은 모르겠지만 국어와 수학 같은 경우, 즉 이해가 중요한 과목에서는. 아시겠죠? 정말 여러분 다 같이 독서실에 앉아있다고 해가지고 다 같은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름방학 정말 성공적으로 보내시길 기원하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